장이 필요해요. 맞아요. 이거 이렇게 보라색 걸 꾸며서 이거 만들고 그 다음에 그거 옆에 놔두고 그 다음에 이거 하세요. 이거 만들기 쉬워요.
나도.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 종이색을 한 종이는
나 여기 크레용스 가져올게 그래요. 가위가 필요해요. 자,
그 다음에 그거를 딸기 심은 거와 같이 포장할 거예요. 선생님 나중에 딸기 그거 보여줄게요. 초등학생님.
선생님 딸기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그러면
딸기는 종이 치면 바로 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딸기는 무슨 색이게요? 빵같이 생겼죠? 그러면 다
그래서 여기 둘 중에서 색깔 고르세요. 빨간색입니다. 자, 먼저 그냥 조용히 새우새우 해야 돼요.
여기도 있잖아. 한번 봐봐. 아, 예원도 있는데. 예림, 예림. 이거다, 이거. 이거 정말 여기 정예림이라고 써있어.
자, 선생님 방해하지 마세요.
여기 정예림.
자, 그러면
우와.
이걸 이 정도만 이렇게 좀 잘라보세요. 그 다음에
예원 꽂았어?
네.
이렇게 와서 찍어.
종이는 이렇게 바닥에, 책상에
했어, 했어. 머리 꽂았어?
아, 맞아요.
놓으세요. 이거는 완전은 뭐예요?
자, 딸기 만들게요.
조금 더 잘라야 됩니다. 이렇게 이 정도 자르세요.
자, 선생 따라해도 돼요. 먼저 딸기를 그리세요.
더 잘라야 돼요.
자, 선생님 한번 딸기 보여줄게요.
이만큼 자르세요.
자, 이렇게 됐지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뒤에도 그렇게 하세요.
아니, 이거 내가 쓴...
아, 근데 나도 종이 필요해.
아니, 그럼 너 저기서 종이 찾아와.
그래.
손에 떠들면 안 돼요.
이거 꼭지야. 자, 딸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빨간색으로 색칠하면 됩니다.
지금 만들기 시간에서 방해하면 안 돼요. 좀 소리 낮추세요.
그러나 다 선생님은 다른 빨간색 들고 와야겠어요.
자, 그런데 선생님, 지금 말고 나중에 하세요.
네. 아, 싫어요. 자, 친구들
그럼 이것도 나중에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한 개 그리고 뒤에도 한 개 그리세요.
너무 심하겠다. 우리 그냥 이거 다시 하자.
자, 우리 이제 이거 보자. 보고 다시 하자.
아니, 우리
그럼 너는 그거 하지 마. 그럼 나만 할게. 아니, 이거 말고 이거.
딸기.
이제 또 다시 찍을 수 있어.
근데 그거 이건 내가 했잖아.
왜?
너도 이거 하고 만들기 하고 있을 때 말 조금만 해.
응.
아니, 말하지 마.
지금 딸기 만들기 공유인데 선생 없어서 할 수 있지. 안녕.
안녕, 친구들. 딸기. 딸기. 이거의 위에 거 먼저 보세요. 이거의 그 다음 동영상 틀어야 돼요. 더 위에 있는 동영상 그거 눌려서 그거 하세요. 더 위에 있는 그 동영상 먼저 봐야 돼요. 자, 거기에 포스코 2단. 아니, 이거 내 종이. 이거 너 종이야. 응. 자, 여기 초등학생 학교 공부한대요. 초등학생 자, 초등학생님, 오늘은 딸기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
맞아요.
오늘 딸기 체험하고 딸기 체험해서 소풍 가고 여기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 이 동영상 다 보고 나서 소풍을 갈 겁니다.
맞아요.
그러면 오늘 거
자, 딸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딸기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여기 여기도 그림.
아니, 그럼 너는 이걸로 찍어. 난 이걸로 찍게.
아, 싫어. 자, 친구들, 여기 이 딸기 보이죠?
알겠어.
여기 이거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그리세요. 그 다음에 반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반을 자르세요.
아, 잠깐만요.
그 다음에 이거 다 붙이세요.
안녕.
아하, 나 했지. 뭐 다른 동영상도 다.
우리 이제 찍자. 자,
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여기 한 개 그리고 여기 한 개 그리고 단순해서 여기 한 개 그리고 여기 한 개.
얘들아, 이거 보자.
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laughs> 너무 웃겨 너는.
여기 한 개 그리고 여기 한 개 그리고 단순해서 여기 한 개 그리고 여기 한 개.
얘들아, 이거 보자. 안녕 친구들. 오늘 거기에 딸기 농장에 가서 선생님이 딸기 초코도 만들고 딸기 케이크도 만들고 딸기 심기도 하고 딸기 따기도 하고
너무 작은 목소리야. 요리하기도 하고.
딸기 김밥도 만들기 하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딸기 아니 그냥 너가 먼저 동영상 찍어 그 다음 내가 동영상 찍게. 아 그냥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동영상 찍자. 가위바위보. 너무 오랫동안 찍지 마.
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그럼 너도 자, 여기 딸기 그리고 여기도 딸기 그리고 여기도 딸기 그리고 여기도 딸기 그리고 두 개 앞에 그다음에 두 개 뒤에 이렇게 그리지. 그 다음에 이걸 합치세요.
아니 이거 이렇게 해야지.
제 친구들
안녕 친구들.
여기
예림이 선생님이 먼저 가르쳐줄게.
여기 그리고 또 여기 그리고 또 다른 것도 여기 그리고 여기. 그래서 우리가 합칠 거예요. 자, 그거 테이프로 빨리 하세요. 그 다음에 잔친구 선생님 진짜 딸기 줄 거예요.
그런데 그거 학교 종이 울리면 쉬는 시간 하겠습니다. 이거 동영상이 하고 있어서.
자, 그럼 지금 쉬는 시간 딸기 그리는, 딸기 만들기 하는 연습했지요? 아니요, 지금 쉬는 시간이에요.
쉬는 시간에는 내가 만들기 하라고 그렇게 찍고 있어.
그래.
자, 쉬는 시간 만들기.
쉬면서 만들기 하기.
오늘 선생님이 포스코 2단지에서 딸기 체험 농장으로 가서 딸기도 따고 그 다음에 딸기도 심고 딸기 케이크도 만들고 딸기 초코도 만들고 그 다음에 딸기 김밥도 만들었어요. 그러면 오늘 딸기 선생님이 이렇게 했어요. 만들었지요? 오늘 최고의 선물 만들 거예요. 재밌겠죠? 친구들이 좋아할 거예요.
그러면 먼저는
자, 친구들, 저도 가르쳐줄 거예요. 깜짝 놀랐죠?
자,
거기에서 선생님이
예미 선생님 말도 들으세요.
자, 친구들 여기 좀 보세요. 여기 딸기가 있지요. 딸기 꽃이 커지면 딸기가 작아져요. 그거 맞는지 안 맞는지 퀴즈 낼게요. 자, 퀴즈 시작. 자, 잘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예원 선생님 혼난다요.
자, 그러면 먼저 종이 3장 필요해요. 그 다음에는 그거 글라스 데코와 그 다음에 손
자, 선생님도 가르쳐 줄 거예요.
먼저 가르쳐 주세요.
근데 둘이 같이 가르쳐 주긴 했어. 근데 어디 같이 가르쳐
이것도 다 쓰자. 이거 내 거야.
근데 내가 한장 둘이 들고 거 봤어.
이거 너 거야.
내 건 아무것도 안 잘랐어.
억울해. 자, 예미 선생님이 가르쳐 줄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친구들 오늘은 딸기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자, 그러면 오늘 딸기는 야채일까 과일일까?
퀴즈.
자, 친구들, 야채일까 과일일까요? 자, 야채입니다. 진짜예요.
네. 농장의 선생님이 내 야채래요. 오늘 그래서 선생님이 멋진 작품 만들기 선생님 예원이 선생님과 가르쳐준 선생님 예림이 선생님이 왔어요.
자, 여긴 딸기 그림을 그려보세요.
그래서 오늘 특별한 전시품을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초등학생.
자, 선생님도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이렇게 딸기가 생겼지. 그럼 친구들도 한번 그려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
그럼 선생님 색칠도 해줄게요. 그럼 친구들도 보고 따라 하세요.
갈 거예요.
그 다음에
키스.